음, example 십일 점 십은 그 inverted pendulum에 대한 compensator 설계인데, 어, 여기서 이제 그 inverted pendulum의 그 mass가 이제 small m, 이 길이가 L, 중력 가속도, 그 다음에 이거 M의 그 무게, 그 다음에 이게 뭐 이게 이제 수레, 수레의 이제 무게, 그 다음에 이제 에, 변수 state variable 보게 되면 수레 위치 x, 요것의 속도 x, 이게 이제 위치를 엑스 원, 요것에 미분한 것이 속도가 엑스 투. 근데 이 각도 세타가 어, 엑스 쓰리, 요것에 미분한 게 엑스 포, 이렇게 상태에서 네 개다 이게. 요것에 대한 dynamics 갖다가 요 dynamics 갖다가 어, state variable로 해가지고 어, 다이내믹 쓰게 되면은 x dot은 ax 플러스 bu, y는 cx 이렇게 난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잘 봐봐요. y는 씨엑스다 이게. 여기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포, 엑스 원. 즉 출력은 엑스 원만 돼 있어요. 엑스 원. 엑스 원이 뭐예요? 요, 요, 요. 수레의 수레의 위치만. 그래서 이제 가정은 뭐냐면 수레의 위치만 측정이 가능하다 이게. 나머지 측정이 안 되는 거야. y에 대해서 엑스 원만 했으니까. 이런 상태에서 목표는 뭐냐면 세타. 세타가 뭐예요? 엑스 쓰리죠. 예, 진자의 각도 이게 영을 유지하도록 이놈 왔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영을 유지하는 거지. 똑바로 세게 만드는 거예요. 기울어지면 이렇게 가고 이쪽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엑스 원에 에 대한 U를, U를 가지고 thrust를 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힘을 줘가면서 이놈을 갖다가 세타를 제로로 만드는데 이제 가정이 수레 위치만 지금처럼 이제 측정 가능하다. 이제 예, 이런 이제 가정을 갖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요거 파라미터 네 개 갖다가 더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이제 그게 예, A 매트릭스겠죠. A 매트릭스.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래서 이제 A 매트릭스와 이제 B 벡터를 보면 이제 이게 파라미터 집어넣은 A 매트릭스를 보게 되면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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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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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B 벡터를 보게 되면은 영, 영 점 일이 삼칠 영, 마이너스 일 점 이육이일. 그 다음에 예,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예, controllability matrix 다 P 하면은 예, 계산하면 얼마냐? 영, 영 점 일이삼칠 영, 일 점 이육이일, 영 점 일이삼칠 영, 일 점 이육이일 영, 세 번째 영, 마이너스 일 점 이육이일 영, 마이너스 백육십, 백이십육 점 이일, 마이너스 일 점 이육이일 영, 마이너스 이백십육 점 이일 영. 네. Control, controllability matrix 피씨의 determinant, determinant PC 계산하게 되면 얼마냐? 백구십육 점 사구. 영이 아니다, 이게. 그래서 영이 아닌 게 뭐예요, 이게 바로? Completely controllable하다, 이게. Complete. Control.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두 번째는, 예, 피제로로 계산, 피제로. Observability matrix를 계산하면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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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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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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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네. 이거 역시 deter, observability matrix의 determinant, determinant 피제로 계산하면 일이야. 영이 아니야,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 completely observable하다, 이게. 자, 이, 이, 이 상태인데, 이 상태인데, 예. 그래서 observable하고 controllable 해, completely. 근데 이제 지금 아까 그, 예, 제어를 하지 않은 상태에, 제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open loop 시스템의 pole을 봤어, 아까. Open loop 시스템의 pole을. Open loop system. 네. Pole을 갖다가 체크하니까 람다가 뭐 나오냐? 영, 영, 마이너스 십, 십. 네 개 나왔어요. Open loop 자체는, 아니, 이거 lifetime plane. 이것 때문에 이제 open loop 자체는 unstable해. 나중에 이제 들어서 뭐, unit step function에 대해서 뭐 A에 E에 십 티 이렇게 이런 게 있다, 뭐 이것 때문에 확 증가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unstable해, open loop 자체는. 예. 그래서 이제 minimum overshoot.
그 다음에 settling time이 십 초 보다는 작게 만들기 위해서 damping 계수가 영 점 팔, 오메가 n이 영 점 오 이렇게 이제 설정을 했어요. 설정을 하고 어, 지금 이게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사 차 나면 사 차? 사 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 설계할 때 특성 방정식 특성 방정식 어떻게 되냐면 이 차, 이 차로 나눠 이 차, 이 차. 그래서 여기 람다의 제곱 플러스 이제타 오메가 n의 람다 플러스 오메가 n의 제곱. 그 다음에 예, 나머지 또 이 차가 또 만들어야 되지. 플러스 b. 이건 이제 예, 요거하고 요거 이게 general form이잖아요. General form은 요거 가지고 이제 예, 이게 이제 요거 가지고 이거 만들면 돼. 만들면. 그럼 대충 얼마냐? 대충 예, 요건 요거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대충 보면 이게 얼마 나오냐면 람다 제곱 플러스 예, 영 점 사 플러스 마이너스 제이의 영 점 삼 이렇게 예, 먼저 집어넣어 가지고 집어넣어서 예, 저기 뭐야, 아니지, 이, 예, 이렇게 했어요. 요거 이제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람다 제곱 플러스 영 점 사, 영 점 팔 람다 플러스 영 점 이오 이거든. 그래서 이걸 갖다 다시 예, 구하 지금처럼 예, 그 일 차 방정식 풀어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대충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예. 자, 그럼 이걸 잘 봐봐요. 잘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뭐 영, 마이너스 영 점 사. 예. 에스엠상에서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사, 영 점 삼. Pole이 여기 있는, pole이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Pole이 여기 있어요. Pole이 여기 있는데 이게 dominant pole이에요, 이게. 이게 주요, 이, 이거 가지고 그냥, 이건, 이건, 이거 무시할 정도로 이제 아예 저쪽으로 보내면 돼, 그냥. 어디 이쪽으로, 이쪽으로 막 보내, 이쪽으로 막 보내. 나머지 두 개 갖다가. 그러면 이쪽 영향이 거의 없어요. 이것에 의해 영향을 다 받거든. 원점에 가까운 것이 dominant pole에 의해서 어떤 response 결정되고, 멀어질수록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Insignificant pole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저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이거 갖다 설계하면 되는 거예요. 대충 설계한 게, 예, 요것에 뭐, real part 영 점 사니까 요것이 이십 배, 이십 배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 사, 팔, 팔 정도인데?
팔 플러스 마이너스 제이 육. 이렇게 여기서 이거, 이것의 이십 배, 이십 배인 마이너스 팔, 육, 마이너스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해야죠. 이것을 이십 배면 굉장히 영향력이 없게끔 만들고, 이게 이것만 가지고 영향이 있게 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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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영향, 영향력 이렇게 만들어. 그래서, 그래서, 예, 이렇게 이제 사차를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다, 다음에, 그 다음에, 예, 에커맨 그 공식을 이용해. 그 formula, 그러면서 formula 이용해 가지고 K를 구해. K 구한 게 이제 마이너스 이 점 이오공구 마이너스 칠 점 오육삼일 마이너스 백육십 점 공이육오 마이너스 십사 점 공오이삼 이렇게 이제 K를 구해. 에커맨 룰 해가지고 이거, 이거 이용해가지고. 자, 이게 바로 컨트롤, 컨트롤, 예, 피드백 컨트롤에 대한 것이 끝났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이게 끝나고 난 다음에 해야 될 게 바로 뭐냐? 뭐예요? 바로 이제 관측기 설계를 위해서. 예, 근데 관측기는 요거보다 pole이 훨씬 더, 어, 왼쪽으로 가야 돼. 빨리 먼저 저기 settling 돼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관측기에 대한 dynamics 보면, 관측기 보면 P 람다 어떻게 되느냐? 람다 제곱 플러스 씨원의 람다 플러스 씨투의 이것의 제곱. 제곱인데 대충 얼마냐면 람다 플러스 십육 플러스 제이의 이십일 점 삼의 제곱 람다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이십 제이의 이십일 점 삼의 제곱. 그러니까 지금, 예, 아까도 봤지만 이쪽에 비해서 어떻게 돼요? 이건 아주 insignificant pole이라고 했잖아요. 이건 어디, 이거는 거의 여기 이게 이제 이것의 영향을 받는데 이것에 비해서 예, 얼마야? 사, 영 점 사면은 예? 한 사십 배 정도, 사십 배 정도 왼쪽에 가 있는 게 이러면 예, pole 네 개가 예? Complex conjugate가 있잖아요. Complex conjugate 받는단 말이에요. 이게 설계를 했어요, 우선. 그래서 아까 이것은 그 settling time 십 초인데 이번엔 어떻게 돼? 영 점 오 초.
예? 제타가 여도 한 영 점 팔, 그 다음에 settling time이 영 점 오 초보다 작게, 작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구했던 것이 우리가, 예, 우리가 뭐 없어서 gain 갖다 구하면은 얼마다? 육십사, 이오, 사육, 마이너스 오 점 일구, 뭐, 마이너스 칠 점 육에 이에 오 승, 이에 사 승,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자, 어쨌거나. 예. 그래서 이제, 예, 그 그림 보게 되면은, 그, open loop pole, 그 다음에 쭉 나와 있지. 한번 볼게 한번. 예. Pole 위치를 보면은, 예. 여기 real part, 여기 imaginary part. 여기 십, 여기 십 하나 있었잖아요, 이게. Open loop일 경우. 어, 뭐 이랬단 말이죠. Open loop인데, closed loop를 해가지고, design된 closed loop가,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observer pole은 여기가 있다는 observer pole이 이 식으로 해가지고. 예, pole 자체의 위치 보면. 그래서 open loop pole을 left plane plane 이렇게 closed loop에. 그 다음에 observer는 더, 더, 더 빨리 어, 관측하기 위해서 왼쪽 더 가게, 가게 만든 거죠. 네. 그래서 그 다음 마지막 그림 보게 되면은 에, 뭐 나왔느냐? 여기서 그 마지막 나온 그림 보게 되면은 에, 그냥 state를 피드백하는 거 하는 것보다 estimation state를 피드백하는 경우가 사실은 에, oscillation 훨씬 심하죠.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 그림은 에, 이게 바로 그 에러, 에러에 대한 dynamics 영 점 오 초 이내에 세팅이 되는 거죠. 영으로 가죠. 에러에 대해서는 뭐 이런 그래프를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십일 점 육의 reference input에 대해서는 뭐, 에, 그 아주 간단히 얘기하고 넘어, 넘어가려고 여기서, 여기서 뭐, 예. Reference input. 우리가 이제 아까 regulator하고 reference 있는 경우는 이게 X hat A X hat 플러스 B 플러스 Y Tilde 음. U 마이너스 K X. 여기서 U tilde는 예, U tilde는 예, 마이너스 케이엑스 hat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remember observer고 여기서 예, Y tilde Y tilde는 어땠어요? Y 마이너스 씨엑스. 이제 이게 이제 에, 집어넣으면 이제 remember observer estimation 해가지고 이제 피드백 컨트롤 이렇게 뭐 이렇게 했던 거란 말이에요. 여기다 이제 에, reference 집어넣으면 reference. 원래는 이게 없으면 이제 X를 영으로 보내는 regulator인데 reference 있단 말이에요. R, R reference 해가지고 영으로 가지 않고 예, 이 명령치대로 따라가는 건데 뭐 이거는 뭐 그냥 어, skip하고 넘어가면 돼요. 여기서 그냥. 예.